안녕하십니까, blue sun입니다. 황동문고에서 판매하는 대등 불량유리 판정해서 판매했던 건데, 오늘 요거 샌딩한 거 깔끔하게 이저 코팅 필름 제거하는 법, 제거하고 실제 사용이 가능한지 열처리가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하고 샌딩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는 양각, 요거 스티커 작업을 해 놓은 것은 음각 샌딩으로 한번 진행해서 코팅 필름 깔끔하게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. 요거 한번 잘 보시고, 요 유리 구입하신 거 또 구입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필름 벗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샌딩하러 고! 샌딩기고요. 자, 샌딩합니다. 한번 세워보시고. 자, 샌딩을 했고요. 요 스티커를 제거하고 풀로 필름 한번 벗기도록 하겠습니다.
중간중간. 지금 샌딩 스티커를 제거하고 있고요. 이 모든 우리 그 샌딩 유리의 스티커 작업은 우리 이쁜 고구마님께서 해주시는데, 이것도 난이도가 있어서 뭐 우리 같은 손으로는 잘 안 돼요. 이게 좀 세밀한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요런 게 좀 돼야 되는데, 요런 거에 우리 이쁜 고구마님이 남다른 이쪽에 뭐 좀 거시기를 좀 보이고 계시죠. 예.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해서 요걸 불로 간단하게 필름 제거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대암사님이 예, 한번 하셨던 건데 생각 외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제 샌딩하고 필름, 예, 도안까지 깔끔하게 됐고요. 요거를 토치로 필름을 깔끔하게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3,000원짜리 토치고요. 요걸 불을 붙여서 요 열을 가할 때 고르게 열을 가해야 유리가 안 깨져요. 열을 고르게. 조금 가까이서 찍어주시고, 요 작업은 좀 냄새가 나니까 야외에서 좀 해주시고요. 뭐 이거 뭐 실내에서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, 찍어.
자, 유리가 깨끗하게 변하죠. 세워주시고, 이제 거의 다 돼갔고요. 가스가 겨울철이라 좀 약해서 그렇지 가스만 조금 세면 바로 뭐 금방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. 좀 봄날, 따뜻한 봄날에 하시면 아주 깔끔하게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전부 제거를 했고, 요거 랜턴에 한번 걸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페트로막스 500이고요. 자, 유리 빼내고, 자, 물고 안 놓네요. 자, 요렇게. 유리가 따뜻하니 랜턴이 뭐 열이 받네요. 군용이라 알코올 받이가 없고요. 토치로 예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땡기면 토치를 안 가져왔더니 가스가 없는, 낭패 잠깐 세워주시고, 야! 자, 다시. 자, 얘를, 라이터가 빌려왔습니다. 아이고. 이게 이제 열 처리가 돼서 유리가 굉장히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, 생각보다. 이렇게 한 40초 정도. 아주 뭐 토치 잘 나가죠. 이거 야외로 나오면서 땡기면 토치를 안 가지고 와서 이거 뭐 이런 걸로 하려니까 잘 안 됩니다. 자, 불 한번 켜볼까요? 자, 점화가 됐습니다. 요렇게 됐고요. 요 유리가 요게 이제 독일산 유리고, 요게 이제 지금 이제 제가 판매하는 유리인데, 유리 두께를 보시면 굉장히 차이가 나요. 아주 독일산은 얇아서 충격이 아주 약하죠. 잘 깨지고. 요건 두께가 3mm에서 3.2mm 정도 나오고, 요건 1.8mm 정도 나오니까 두께 차이가 많이 나죠. 요렇게 사용을 하시면 유리, 아주 고급 유리를 쓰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불량 유리를 이렇게 아주 이쁘게 사용하는 노하우를 전수해 드렸습니다. blue sun이었습니다.